안녕하세요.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. 또 오랜만에 영상 준비하게 되었네요. 요즘 저한테는 너무 힘든 시간이 <laughs> 진행되고 있어요. 그 컴퓨터가 고장나서 편집이 좀 어려웠고, 또 시험이 앞두고 있어서 시험 공부도 해야 되는데 또 비닐하우스 만든다고 아파가지고 <laughs> 시험 공부도 못하고, 또 며칠 전에 월요일이었죠. 매니아님이 내놓으신 중고 화분 판매 수량이 많아서 포장하는데도 너무 힘들었고 그랬습니다. 아무튼 그 많은 성원과 열렬한 응원으로 완판이 되었고요. 오늘 모두 포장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완판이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운 소식이에요. 제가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오픈하는 <laughs> 날이죠. 어제 만들었는데 어제 정리가 안 돼서 오늘 오전 내내 정리를 하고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저희의 다육정원 하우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 비닐하우스 안내 영상을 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판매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. 매니아님이 초창기에 그 초보 시절에 사용했던 화분이어서 미니 화분이다. 그래서 초보들이거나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조그맣게 기르시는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대충 모든 아이들의 사이즈는 재드리지 못했지만 대충 사이즈를 재드리면서 11cm가 큰 아이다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근데 그걸 모르고 구매하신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사이즈 한번 알려드릴게요. 8cm 사이즈입니다. 요 아이, 여러분들이 다육이 마을에 가면은 요런 아이, 요런 아이, 요런 아이가 있어요. 요 아이들이 다 8cm예요. 요 아이, 이렇게 빨간 포트에 심어진 아이는 보통 2,000원, 3,000원 그 정도 하죠. 그리고 요 아이도 8cm인데 요게 심어진 아이들은 좀 고가 품일 때가 있어요. 5,000원, 10,000원 좀 비싼 아이들이 이곳에 많이 심겨져 있고, 창들이, 금들이 좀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3,000원, 5,000원 되겠죠. 입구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키만 좀 컸지 입구는 똑같습니다. 8cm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8cm 하면 빨간 포트 생각하시면 돼요. 빨간 포트 8cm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, 이 아이가 지금 8cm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 8cm 화분에 가득 심겨져 있는 아이는 거의 한 포트 심겠죠. 근데 보통 널널하게 심겨져 있기 때문에 두 포트, 세 포트까지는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리고 이 아이도 1,000원, 2,000원 하는데 이 아이는 4cm입니다. 아주 저렴한 아이죠. 그리고 이 아이는 5,000원 정도, 이 아이도 비싼 아이들이 심어지는 아이, 그리고 2,000원 정도. 이렇게 8cm입니다 하면은 이렇게 작은 아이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아이가 한 10cm 되겠죠. 이 아이는 10,000원 이상입니다. 10,000원, 20,000원. 여러분이 제가 센치 얘기할 때 요거 생각하셔서 아, 작은 아이구나, 큰 아이구나 어림짐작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사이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저희 하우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깥에서부터 볼까요? 하우스가 완벽하게 완성된 상태는 아니에요. 아직 영하 10도까지 뭐 이렇게 내려가는 강추위는 아니기 때문에 외광만 해놓은 거죠. 추워지면은 벽면을 스티로폴, 녹색이 있는 면이 벽면이거든요. 저 기역자로 녹색이 있고요. 이쪽이 좀 비어 있는데 이쪽도 스티로폴로 디귿자로 하고요. 요 앞에 부분만 비닐이로 이중으로 해줄 생각입니다. 좀 이렇게 보면 고리들을 걸 수 있는 그런 구조물이기 때문에 커튼식으로 해서 닫았다 열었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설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하실지 그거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. 이 앞에 있는 다이가 120cm고요. 저 뒤에 있는 다이 측면이 60cm죠. 두 다이를 도하면 180이고요. 여기 중간에 트임새가 있고 좀 바짝 되지 않기 때문에 이쪽에 트임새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충 2m 정도, 2m 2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길이는 5m가 좀 넘습니다. 이쪽에는 햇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조금 더 높게 만들어서 한 150 정도 되고요. 이 앞에는 160 정도 돼서 경사가 이루어져서 <laughs> 경사를 만들어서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경사를 만들어서 흘러내리게 빗물이 흘러내리도록 만들었어요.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직 문이 완성되지 않아서 비닐로 문을 대신하고 있고요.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기만 해도 벌써 아늑합니다. 이 다이를 만들어서 영상을 보냈을 때 이 다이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느냐, 얼마를 들였느냐 물어보셨는데 제가 그때는 금액을 말씀드리지 못했어요. 만들어 주신 분이 선물해 주신 거라 얼마 들었냐고 <laughs> 물어보기가 미안해서 말을 못했는데요. 지금 이 정도의 크기의 PC로 만든 이 구조물의 가격은 한 200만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. 아직 문이 완성이 안 됐어요. 문이 완성이 안 돼서 비닐을 지금 잠깐 대어놨기 때문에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바람의 세기를 느낄 수 있죠. 지금은 낮이어서 아이들 햇빛 보라고 모두 앞으로 이렇게 옮겨 놓은 상태예요. 이렇게 옮겨 놓아서 햇빛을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이 다이가 바퀴가 달려서 움직이기 때문에 좀 위치를 변경해 가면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그 다이가 있는데요. 이 두 다이는 고정되어 있는 다이입니다. 이 안에 그 디귿자 모양으로 이쪽과 이쪽 벽면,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자재들이 있는데요. 저쪽 벽면 디귿자로 스티로폴, 저 앞에 보이는 저 스티로폴로 막음을 할 거예요. 벽에서 들어오는 환기 때문에 추울 수 있기 때문에 박음을 하는데요. 제가 하우스를 이쪽에다 지은 이유도 이 벽이 있어서 벽을 이용해서 난방을 하려고 이쪽에다 지었습니다. 이 하우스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위한 하우스가 아니라 겨울을 위한 하우스예요. 저는 이 다이를 가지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은 바깥에서 난장에서 아이들을 기르고 겨울에만 이 하우스를 사용할 수 있고요. 사용하고요. 태풍이 분다거나 비가림이 필요할 때 잠깐 잠깐 들여놓을 수 있죠. 이 하우스는 완벽하게 밀봉이 된 하우스여서 통풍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름, 그래서 겨울에 아이들의 보온을 위해서 마련한 하우스이기 때문에 보온을 위주로 했기 때문인데요. 사용하면서 그때그때 좀 변경도 할 수 있겠죠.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문을 들어오면 이쪽에 냉기, 이쪽에 냉기가 있겠죠. 이쪽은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름, 봄이 되면은 요 콩분들에다가 예쁘게 심어서 거실로 가져가고 싶은 아이들이 있어요. 거실에서 알콩달콩 기르고 싶은 이 콩분들을 이쪽에 배치를 해놨는데요. 요 <laughs> 아이들도 한번 이쁘게 꾸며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맨 앞에 있는, 그 맨 처음에 있는 아이 용월이죠. 용월은 추위에 강하고요. 그 다음 고시티가 있습니다. 고시티도 추위에 강합니다. 요쪽 끝에는 겨울 밤에 더 다른 데보다 더 단단하게 그 추위를 대비해서 이불을 덮어주거나 부직포를 씌워주겠죠. 부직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비닐도 씌우고 부직포도 씌우고 신문도 덮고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. 지금은 햇빛을 보려고 이렇게 모두 바깥으로 나와 있지만 이 아이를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저녁에는 이렇게 이 아이를 밀어서 벽에 붙이고 벽 가까이 붙이고 또 이 아이도 밀어서 이 아이도 밀어서 벽 가까이 붙이면 돼요. 이 아이도 밀어서 벽 가까이 붙이고 여기 또 <laughs> 이 아이도 밀어서 이렇게 벽 가까이 붙이면 됩니다. 자, 통로가 생겼죠. 요 앞에 아이들은 낮에는 이쪽에서 햇빛을 쬐지만 밤이 되면 유리창문 쪽으로 환기가 느껴질 거 아니에요. 역시 이 아이들도 이렇게 밀어서 벽 쪽으로 붙여서 뒤쪽으로 옮겨서 난방을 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뒤로 밀었습니다. 다이에 바퀴가 달려 있다는 게 <laughs> 이렇게 편리하네요. 자, 마지막 아이도 밀어서 벽에 붙이겠습니다. 이 풍경은 밤의 풍경이죠. 이렇게 또 다이마다 비닐을 씌울 수 있는 그런 구조물이 되어 있어요. 여기 위에 이 구조물이 촬영하기에는 좀 안 좋지만 여러모로 필요합니다. 바깥에서 비가림할 때도 필요하고 또 안에 들어와서 추위 덮개를 할 때도 필요하고 아주 기묘하게 쓰이는 그런 구조물이에요. 또 이렇게 놓고 신문지를 한번 덮어준다거나 비누리를 한번 씌워준다거나 또 너무 추울 때는 부직포도 해야 되겠죠. 부직포도 해주는데 그래도 춥다고 하면은 난로도 준비해서 <laughs> 난로도 사용하는데요. 되도록이면 난로를 사용하지 않고 견딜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구조물을 만들고 싶어요. 여기 공간이 많이 남죠. 여기에다가 그 고리로 연결해서 커튼식으로 비닐지를 쳐서 이중으로 해주고요. 역시 천정에도 저쪽 끝에 고리로 연결하고 이쪽 끝에 고리를 연결해서 비닐지를 씌워주면 이중의 보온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이쪽에 좀 이쁘게 꾸미고 싶은 그런 욕심이 <laughs> 있는데 한번 겪어봐야 되겠죠. 어떻게 어느 정도의 추위가 닥칠지, 어떻게 해야 아이들이 아프지 않고 무사할지 아직 겪어보지 않은 상황이어서 말씀 어떻게 겪어가면서 대처를 해가야 되겠죠. 자, 첫 번째 다이는 제가 토화분을 많이 심었어요. 녹색의 정원을 만들고 싶어서 토화분으로 통일해서 심어봤고요. 녹색이 있는 아이들로 심었습니다. 두 번째는 하얀 배치예요. 백색의 다이, 네, 백색의 다이, 녹색의 다이 이렇게 만들었는데, 양이 좀 많이 <laughs> 다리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더 늘려서 하고 이쪽에다가 또 이쁘게 좀 꾸며보고 싶어요. 비닐하우스, 아니, 그러니까 하우스 안에 있을 때는 가능하겠죠. 근데 여름이 되면은, 봄이 되면은 바깥으로 나가면 이렇게 귀요미들은 바깥에서 비 맞고 막 이런 게 좀 안타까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조그만 아이들은 제가 봄이 되면은 거실로 데리고 갈 거예요. 거실에서 이쁘게 꾸며놓고 즐길 겁니다. 이게 문에 들어왔을 때 추위에 강한 아이들, 그리고 창이 국민이보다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창들로 이렇게 첫 번 입구 쪽에는 배치를 했어요. 지난번에 창 판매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품어가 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그때도 완판이 되었는데 받아보시고 이쁘다고 칭찬해 주셔서 너무 행복했어요. 아휴, 저 고스티, 저 뭐죠? 흑길이 옮기다가 <laughs> 완전 반쪽이 났어요. 어떻게 하면 좋죠? 이번 주에는 판매 영상이 없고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매니아님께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그 중고 화분 판매 영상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다육이 농장에서 영상 요청이 들어와서 다육이 농장을 소개하는 영상도 좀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. 다음 주에는 좀 다채로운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시험 공부를 해야 돼서 영상 많이 준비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요. 다음 주에는 또 이쁜 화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물 들어가는 곱게 이뻐지는 아이들 사진 좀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저는 분갈이 할 게 너무 많아서 분갈이 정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하우스를 만들었으니까 좀 분갈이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분갈이 열심히 하는 모습도 한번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들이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. 예, 물들어 있는 아이들 좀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면서 저는 영상 마치겠습니다. 날이 추우니까요. 다육맘들 건강도 조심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